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수열의 극한에 대한 성질 어, 부분입니다. 자, 두 수열이 있다고 해봐요. 두 수열 에이엔은 일 점 일, 일 점 영일, 일 점 영영일, 일 점 영영영일 이렇게 가는 수열이고요. 비엔은 이 점 일, 이 점 영일 네, 이런 식으로 가는 수열이라고 해봅시다. 자, 특징을 보면 얘는 점점 숫자가 일에 가까워져 가고 있죠. 얘는 점점 이에 가까워져 가고 있는 수열이네요. 자, 이때 다음 물음의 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에이엔의 극한값과 비엔의 극한값을 구하고 극한값을 서로를 더해라, 이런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자, 에이엔의 극한값은 점점 일에 가까워져 가고 있으니까 극한값은 당연히 일이고요. 수열 비엔의 극한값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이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거는 일 더하기 이를 묻고 있으니까 이 값은 삼이 되겠네요. 그죠? 네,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와 아주 비슷하네요. 자, 그런데 이 번 문제를 한번 보면요. 에이엔과 비엔의 각 항을 더하여 만든 수열 에이엔 더하기 비엔에 대하여 그 수열의 극한값을 구해라. 자, 각 항을 더하라는 얘기야, 얘들아. 자, 각 항을 더하래. 각 항을 더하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삼 점 이가 되겠죠. 얘랑 얘랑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그렇죠. 삼 점 영영이가 되겠죠. 뭔 소리야? 삼 점 영이가 되겠죠. 어, 여러분한테 화낸 거 아니에요. 자, 얘는요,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삼 점 영영이 더하면 삼 점 영영영이. 자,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면 에이엔 더하기 비엔은 점점 숫자가 어디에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점점 삼에 가까워져 가고 있죠? 따라서 에이엔 플러스 비엔의 극한값은 뭐가 되냐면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결론에 이를 수 있어요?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죠? 아, 따라서 우리는 이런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요, 수열 극한의 limit의 성질이에요, 성질. 따라서 limit 에이엔 더하기 비엔은 덧셈에 대해서 limit는 분배할 수 있다는 성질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 값이 두 개가 같으니까요. 괜찮죠? 따라서 자, limit에 대해서 덧셈으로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을 때는 분배할 수 있다. 자, 역도 조금 중요해요. limit에 대해서 덧셈일 때는요, 하나로 이와 같이 묶어낼 수도 있어요. 분배 법칙이 역과정도 당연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아, 다음과 같은 성질들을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증명을 하지 않고요. 우리가 받아들여서 적용할 수 있으면 돼요. 수열의 극한에 대한 성질. 자, 이제 잘 보세요. 자, 반드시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수렴하는 두 수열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수렴하지 않으면 이 성질은 인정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에이엔의 극한값이 알파고 비엔의 극한값이 베타. 여기 알파 베타는 실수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알파 베타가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인 경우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수렴할 때. 그러니까 뭔, 뭔, 어? 그러니까 실수값이 나올 때, 극한값이 실수값으로 나올 때, 영이나 뭐 어떤 숫자로 나올 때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럴 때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성질이 성립하는데, 첫 번째는 앞에 어떤 수열 앞에 있는 숫자, 숫자는 이렇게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limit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알파라고 했으니까 계산하면 K 알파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이건 성질이니까 그냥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limit는 덧셈에 대해 분배할 수 있습니다. 분배할 수 있으니까 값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어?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limit an 더하기 limit bn. 그래서 이 값이 각각 알파 베타라 그랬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렇게 있잖아. 얘들아, 잘 봐. 여기의 방향을 좀 잘 봐주는 것도 중요해. 앞에 limit 앞에 숫자가 있을 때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요것도 느낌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limit가 동시에 있는데 덧셈으로 묶여 있을 때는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 이런 느낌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자, limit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limit 이렇게 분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면 이렇게 처리가 가능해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계산할 수 있고요. 자, 조금 특이한 것은 자, 뭐 시그마랑 시그마의 성질과는 거의 일, 이, 삼까지는 유사하지만 시그마의 성질과 유사하지 않은 게 바로 이게 있어요. 조심해야 될 거는 각각의 에이엔과 비엔의 극한값이 존재할 때는요, limit는 곱셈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분배가 가능해요. 네, 요게 조금 특이한 거죠. 그래서 곱셈에 대해서도 limit an, limit bn 이렇게 곱셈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limit를 이렇게 곱셈에 대해서 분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값은 알파 베타가 되는 겁니다. 같은, 같은 방식으로 limit 비엔분의 an 이렇게 했을 때는요, 마찬가지로 limit가요, 분모 분자에 한 번씩 분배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limit 비엔분의 limit 에이엔이 돼서요, 베타분의 알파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이게 지금 분모에 있기 때문에 각각이 영이 아닌 상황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분모가 영이 되면 인정될 수 없는 숫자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다음 보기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숫자는요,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삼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이고요. 요 값은 분모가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 값 자체는, 이 수열 자체는 점점 영에 가까워져 가겠죠? 그러니까 이건 삼 곱하기 이게 영이니까 영이 돼서 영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limit는 덧셈에 대해서 분배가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자, 우리 암산을 해볼까? 이거는 계산하면 일, 계산하면은 영이니까 이 값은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limit는 또 뺄셈에 대해서도 분배가 가능해요. 얘랑 얘랑 만나면 뭐가 되겠어요? 영. 얘랑 얘랑 만나면 그렇죠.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자, limit는 곱셈에 대해서도 분배가 가능해요. 요건 특이하니까 한번 해볼게. 자, n분의 일의 제곱은 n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여기 앞에 limit가 지금 걸려있는 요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면 limit 분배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n분의 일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고 이 값이 영이고 이 값이 영이니까 값은 영이다. 이렇게 처리가 가능한 겁니다. 하나만 더 해봅시다. limit 분모 분자의 분배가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n분의 일이 되고요. limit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값을 limit는 덧셈에 대해서 또 분배가 가능하니까 계산해보면 이건 얘랑 얘랑 만나면 일, 영이니까 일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배하면은 일, 마이너스 영이니까 일이겠죠. 답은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